손의 대결이라면 그것도 역시 또 하나의 어, 볼거리가 되겠어요.
그렇습니다. 그 왼손이 오른손보다 유리하다라고 그러죠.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유리하다라고 하는 게, 예, 그 희귀성 때문에 왼손잡이는 오른손잡이하고 주로 하고 오른손잡이는 왼손잡이 만나기가 쉽지 않거든요.
아, 그런가요?
그래서 결국 거리를 이제 조절을 잘 못하는 거예요.
음, 네.
아주 신중하죠.
자, 결승전 시작이 됐습니다.
예. 이 사브르 경기와 달리 이 에페 경기는 어, 전신이 이제 표적인데, 예, 유효면인데 공격하는 사람이 불리해요.
네.
그러니까 서로 이제 공격을 안 하고 공격하는 척 하면서 상대편을 끌어들여서 마코치기나 아니면 가까운 데를 찌르는 거죠.
그러니까 공격을 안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그야말로 상대의 빈틈을 조금 더 철저하게 노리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상대편 실수를 유발시키고 내 포인트는 이제 적중시키는. 예. 그래서 이 에페 경기는 공격권이 없거든요.
네.
방어 의무도 없고.
뭐 시청자 여러분의 성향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습니다만 이 에페도 역시 어, 그런 지켜보는 맛이 있겠어요.
음. 지금 이, 이 선수들이, 예, 이 선수들이 서로 공격 의사를 얻기 때문에 non competition이라고 해서 이 회전으로 바로 넘어가는 겁니다.
예. 아, 그렇군요. 자, 두 선수 모두 별다른 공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일 세트가 종료가 되고 바로 이 세트로 넘어왔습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먼저 어, 검을 집어넣을지요. 부산 대표의 정효정 그리고 전남 대표의 유진실. 자, 먼저 들어갔습니다.
예, 성공이죠.
하지만 반격 성공하면서 부산 대표 정효정 선수가 먼저 득점 성공. 바로 뭐 이런 장면을 노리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뭐 어찌 보면 에페의 아주 정석적인 득점 장면이 되겠습니다. 한 점을 앞서 있는 정효정.
이게 공격하는 사람이 불리하다는 게 이제 이런 장면 때문에 그런 거죠.
예. 그만큼 좀 한번 검을 내는데 신중하게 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서로 상대편 칼을 이제 쳐보고 그러는 거는 반응을 보는 거예요, 이제.
네.
예, 칼을 때렸을 적에 피하는 선수가 있고, 갔다가 오는 선수가 있고, 아주, 음, 치지 못하게 그냥 올리거나 내리는 선수가 있고, 가자, 각양각색이거든요.
음, 네.
그 반응을 보는 겁니다. 예.
자, 지금은 기습적으로 들어가면서 유진실 선수의 아타크 성공. 일 대 일 동점.
정효정 선수가 지금 막지 말았어요. 이제 조금 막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기서는 피해야 됐었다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예.
자, 일 분의 시간이 지나면서 양 선수가 한 번의 뚜슈가 서로 인정이 됐습니다. 일 대 일 동점.
신중하죠.
네. 확실히 앞서서 저희가 보여드렸던 플러레라든지 뭐 사브르와는 좀 많이 맛이 다릅니다.
그렇죠. 제일 가까운 게 지금 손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손, 손을 향해서 지금 계속 복싱에 잽을 던지듯이 계속 이제 지금 견제를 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이런 선수들이 이렇게 되면 이거 또 non competition이 성, 저 선언이 될 거예요. 공격 의사가 없거든요. 예, 심판이 선언했죠?
예.
예. 이제 바로 삼 회전으로 바로 넘어갑니다.
자, 두 번째 non competition이 선언되면서 이제 바로 삼 세트로 넘어왔습니다.
네.
자, 그래도 마냥 기다릴 수만은 없으니까요.
네.
어떤 선수든지 먼저 들어가는 선수가 있을 텐데요. 신중하게 상대 빈틈을 보고 있는 유진실.
조금씩 다가가면서 상대편을 위협하는 거죠.
예.
예, 음.
정효정 선수가 조금씩 다시 다가가고요.
네. 이제 상대편이 나오기를 이제 바라는 거예요.
네.
예.
아직까지는 두 선수 모두 별다른 의사가 없습니다. 먼저 상대가 다가와 주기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마치 좀 덫을 치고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삼 세트도 이제 이렇게 양 선수의 대치로 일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서로, 어, 너무 지금은 뭐 괜찮습니다만은 좀 걸, 그렇죠. 지금 이제 non competition 또 선언이 됐어요.
아, 예.